대리석 크랙 복원하러 왔는데 이 크랙이 문제가 아니고 이 크랙이 더 심각합니다. 이 크랙이, 이거를 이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작업을 진행합니다. 대리석 크랙 복원 한 개 하러 왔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4개를 하게 됩니다. 현장에는 변수가 많습니다. 변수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일까요? 이렇게 이제 해결해서 들어갑니다. 본드 충진하고 이제 굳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복원 후 모습입니다. 주변 정리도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